오늘 이 시간은 한글 2010 수식 입력에 대해서 수식 편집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공자 책이 있는 분은 이공자 64페이지에 paragraph 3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전 소스 파일을 열어서 하지만 소스 파일이 굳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냥 아래 한글을 펼쳐서 바로 선택을 따라오셔야 됩니다. 저는 2페이지 하지만 1페이지 해도 상관이 없겠습니다. 3이라고 적지만 이것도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. 그 다음에 괄호 열고 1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 누르고 한 칸 띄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수식을 부르는 방법만 하시면 입력에 보면 입력을 한번 누르면 입력 밑에 탭에 나오는 수식 부분이 있습니다. 글머리 오른쪽에 있는 이걸 누르고 맨 먼저 해야 될 게 이제 지금 형태가 분수 형태이기 때문에 분수는 영어라서 항상 분자가 먼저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. A라고 하고 제곱을 표시하려면 맨 왼쪽에 있는 위첨자를 이용하면 됩니다. A 4승, 그 다음에 옮길 때는 탭키를 눌러서 이렇게 옮겨야 됩니다. 탭키를 두 번 눌러 가지고 T를 하고 역시 제곱이니까 위첨자를 선택하고 탭키를 눌러서 두 번을 눌러서 빠져나와야 됩니다. 한 번 누르면 한 단계만 넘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탭키를 두 번 눌러서 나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또 입력을 한 다음에 분수를 누르고 대문자 G를 한 다음에 탭키를 눌러서 넘어가는 걸 항상 4, 파이는 그리스를 선택을 합니다. 그리스를 선택해서 파이를 선택하고 제곱을 누른 다음에 제곱근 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그 다음에 M 더하기, 이건 키보드에 있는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더하기 M 하고 괄호 닫고 이렇게 해서 다 됐으면 수식을 넣기를 하시면 됩니다. 넣기 전에 밑에 보면 적히는 이것이 실제적 내용이니까 위에를 적지 않고 밑에 있는 부분을 적으셔도 됩니다. 그래도 위에 입력이 되니까 그래서 넣기를 하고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 탭키를 한 서너 번 누르고 괄호 열고 2번 하고 괄호 닫고 한 칸 띄우고 이번에는 integral 하나 넣도록 하겠습니다. Integral 표시는 역시 수식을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수식에서 반드시 작성하는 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Integral 표시는 적분이라는 걸 선택을 하시고 적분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적분은 밑에서 먼저 입력이 됩니다. 그래서 A라고 적고 탭키를 누르면 위에 올라가는 B가 되고 또 탭키를 누르고 X, XF 괄호 열고 X하고 괄호 닫고 BX는 분수 표시를 선택을 하시고 분수 1하고 탭키 눌러서 내려오고 B 마이너스 A 탭키를 눌러서 빠져나와 가지고 integral 표시를 다시 선택을 하고 A 하고 탭키 눌러서 위에 올라가서 B 하고 실수. 제가 모르고 0, 4번을 누른 걸 들어갔네요. 밑에 걸 제가 지우니까 자동으로 지워지는 걸 보시게 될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. Integral 표시하고 0에서 탭키 누르고 3, 또 탭키 누르고 여기서 분수를 선택한 다음에 다시 근호 표시를 선택을 하고 6, T, 그 다음에 제곱근 표시를 선택한 다음에 2 하고 탭키를 눌러서 빠져나와 가지고 마이너스 18t 더하기 12 하시고 탭키 눌러서 한 번 더 눌러야 아래 내려오겠죠. T 하고 탭키 눌러서 BT 하고 는 11 하시면 이렇게 해서 넣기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다 됐으니까 저장하시면